우리 왔던 곳 우리 왔던 곳.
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들어온다 들어온다. 악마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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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한 대.
아 씨발 좆됐다.
악마로 한 대 더.
바드 세대?
클레 한 대 클레 한 대 클레 한 대.
바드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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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...
바다 한 대 더.
아 죽었다.
어?
아.
야 바드 윈드 맞았는데 안 죽었는데?
일 받았어.
저, 저, 저 그거야. 그거 힐 받았어.
또 받았다.
나 바드한테 십억 뻔했는데. 나이스.
나, 나 사긴 했어 일단.
뭐야 이거 어떻게 나와?
이 층 올라가, 이 층 올라가.
바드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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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드컷.
어, 잘했다.
일단 키트 빨아야 되거든 나는?
쭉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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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빼.
이거 좋은데? 이거 좋은데?
트롤 트롤피 먹자.
바로
레이저 다시 붙을 준비해라.
트롤피 먹자.
바로 이래, 바로 이래. 아니 세원호, 얘, 얘 어디까지 빼는 거야?
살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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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린다. 가야 돼.
<clears throat> 나도 목이 너무 많아.
아니 그냥 난간 밟고,
아 여기로 여기로 와야 돼. 여기로 와야 돼. 여기로 와야 돼.
어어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
살린다.
아니 그냥 난간 밟고 위로 올라가서 일하면
알았어 알았어. 아 가자.
너 살리는 끊어야 돼, 무조건.
되잖아.
어, 하나 더 왔다,
야 하나 더 하나 더
하나 더,
하나 더 왔다, 하나 더 왔다,
하나 더
하나 더,
하나 더 왔다.
왔다. 하나
하나 더, 하나 더.
아니, 우주씨, 우주씨 밑에 내려가서 내 집 챙겨줘, 빨리.
더 왔다.
내려가서 내 집 챙겨줘. 거기 알지? 어딘지 알지?
야 지금 바바는 못 가지. 피부터 빨아야지 이 사람은.
봐봐, 봐봐. 아니까 우주, 우주 알지? 가서 내 집 챙겨줘, 빨리.
되나 이게?
그냥 쭉 가서 그냥.
분명 프란체스카도 버려야 돼.
뭐야 여기 올라오네.
왼쪽에 죽었거든, 왼쪽? 바로 왼쪽. 어. 바로 왼쪽.
뭐 있는 거 아니?
어?
와.
삭 빨아간 건가? 아니네. 모르 몰랐나 보다.
보면 돼, 보면 돼, 보면 돼.
이거 같이 빨아줘야 돼.
나 몬스터 또 걸린다 나는.
와, 진짜 또 세원이 세원한다. 좆됐다 이거.
아니야, 그냥, 그냥, 됐어, 됐어, 됐어.
템이 안 걸리네.
천천히, 천천히. 잡아야 될 것 같아.
자, 한번 죽여. 봐봐, 죽이는 거 빠르잖아. 아 그냥 죽여.
이거 같이 빨고 살려요. 다, 다 죽이고 세훈님 와가지고
침착해, 침착.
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.
주변 봐주면서 시- 세훈님 심장 뽑아서 살려.
아직 있다.
오른, 왼, 심장,
아니야 아니야. 바바가 살려. 바바가 이니시아.
바다가 사, 바다가 살려.
레, 바, 레인저가 살리는 게 나을 것 같아.
그러니까 이게 레인저가 지금 주변을 보고 활로 쏴야지.
이쁘게도 버려놨네. 씨.
뭐야 이 새끼 뭐야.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. 악마로 들어왔어.
아, 나, 나 육십 퍼센트? 팔십 퍼센트?
아직 두루 정체를 몰라.
나 도망가는 중 나 도망가는 중 나 도망가는 중 나 도망가는 중.
얘네 다 온다, 기다려봐.
이거 이름 존재 모르거든?
나, 나 석궁병.
살려왔는데 씨발.
안쪽 막아주자. 살린 지 오래됐어요 쟤는.
이거 살릴 때 원하도 받았는데 이걸 살렸어? 앞에 봐도 쭉 도망가 이름 알아.
클레 한 대.
야 이거 붙잡아야 된다.
빠질게.
붙잡아야 된다.
어, 나 혼자 할게 나 혼자 할게 나 혼자 할게 나 혼자 할게.
가지고 해.
쟤 나 모른다.
플러스 한 대.
나 이거 피 빨아야 돼.
클랩이 어땠다 이거.
클레 한대. 클레 벌목 한대.
기다려봐. 나 나 뭐 어그로 끌렸다.
다 걸렸다.
아, 안 된다. 나 안 된다. 워로 나한테 지르고, 워로 나한테 지르고, 워로 나한테 지르고.
씨발 딜 이상한데.
아니 뭐야 이거?
님들 알아서 살 수 있어?
어, 나 할 수 있어 나는.
레이지.
우진은 죽을 수도 있다. 백업 해줄 수 있으면 좋을 텐데.
이거 맞을 수 있나?
쭉 뛰면 되겠다.
로그인? 아이고 모르겠지.
이거 이거 씨발. 어!
내 쪽, 내 쪽 세 명, 내 쪽 세 명, 내 쪽 세 명.
와우. 오.
어.
내 쪽에 클레리, 내 쪽에 클레리.
바바 쪽으로 세 명. 쭉 빼야 돼.
윈들 한 대. 클레 윈들 한 대. 나 문 열 수 있냐 여기?
어, 내가 봐줄게, 내가 봐줄게, 내가 봐줄게. 나 오로 플러스 바드 내 쪽, 바로 내 쪽, 바로 내 쪽, 바로 내 쪽.
어.
죽겠는데?
바로 내 쪽, 바로 내 쪽.
한
와 개재밌다. <laughs>
뻔했네.
바로 내 쪽, 바로 내 쪽. 님이랑 바드 없어? 나한테 바드야.
어, 어.
우리 개멀어 우리 개멀어.
내, 내 혹시 내 나머지 템 나, 님들 갖고 있다? 얘네 빠졌어, 얘네 빠졌어.
님 시체 님 시체 나머지 있을 거야.
아니 무기를 못 받았어.
님 시체 나머지.
아니야 없어 없어.
아, 내 차, 아, 아니다, 가져갔어.
얘랑 가져가 가져가.
님들 그냥 빼야 돼.
생추 있고 생추 썼고.
나, 나 창이랑 망토랑 스펠 없다? 스펠 북 없어서 스펠 못. 얘 안 짰어, 얘 안 짰어.
뭐 할 거야?
도와줄래?
일단은 방에 토끼 있긴 한데.
한 개 안 짜, 안 짜, 안 짰어. 얘 안 짰어. 해야 돼. 여기 안 짰어, 여기 앞에.
우리 들어온다. 우리 들어왔다.
어?
그렇다 이거.
윈다 볼래? 머리 한 대. 아, 뒤에 이거 뭐야 씨발.
들어왔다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님들. 얘네 몹이야, 얘네 몹. 천천히, 천천히. 몹이야, 몹.
나 나 나 나 뭉개 나
어야 연기 뽑았다 연기
몹이야, 바다, 바다, 바다,
뭉개할게.
뽑았다.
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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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바다, 나 바다, 나 바다, 바다, 다시
다 다시 돌아왔고.
나이스.
바다, 다 거기.
빠졌다.
바다 안 돼?
아니야 아니야. 가 가.
우리 우리 빠졌어.
야
우리 빠졌어. 우리
어,
뭐야 클레릭 아직도
빠졌다.
빠져, 빠져, 빠져,
저거.
튀어 튀어 튀어.
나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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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변신 빠졌다.
풀어, 보자면.
우리 다시 문 열게.
어, 들어, 문 열어, 문 열어. 바드다, 바, 바드랑, 바드랑 얘네 열두 시. 얘네 위치 막, 위치 막, 위치 막, 위치 막, 위치 막.
봐봐 봐봐 우리.
이 층.
봐봐 님들 뒤쪽으로 도는 것 같다. 조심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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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세 명 다 했어. 얘네 세 명 다 했어. 열두 시, 열두 시, 열두 시.
어? 저 앞에 있던 건 뭐야?
이 층, 이 층만 열두 시, 이 층만 열두 시.
아 그구나.
열두 시에 있어? 님이 쭉 가, 올라가, 올라가.
오른쪽 어.
쭉, 쭉 가, 쭉 가. 삼백십 방, 삼십팔 방 봐, 봐, 봐. 바바리안 또 와야 돼. 바바리안 좀 멀다.
뒤에 있다는 거. 열두 시?
열두 시, 열두 시. 열두 시, 열두 시. 간방, 열두 시 간방.
어 얘는 떴냐?
열한 시, 열한 시, 열한 시로 왔어.
뭐야 얘. 그
열한 시, 열한 시. 우리, 우리 스폰, 우리 스폰, 우리 스폰, 우리 스폰, 우리 스폰, 우리 스폰.
그러자 무기랑 타이밍 몰라.
우리 어, 여기 망령방 망령방에 세 명, 망령방에 세 명, 망령에 세 명, 망령에 세 명 다 왔어. 내 앞에 클레.
이 층에 한 명 있는데?
앉아있는 거냐?
위 층에 한 명 있어. 이 층에.
아, 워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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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로야?
이 층에 한 대?
워록 갈렸다, 워록 갈렸다.
내 앞에 둘, 내 앞에 둘, 내 앞에 둘.
어, 워록 갈렸다, 워록 갈렸다.
워록 혼자야, 워록 혼자야, 워록 솔로야, 워록 솔로야.
하필 워록을.
오른쪽에 발소리 하나 더. 이름씨 열두 시에 발소리 하나 더.
갈게, 갈게.
하나 더 하나 더.
내 앞에 계속 둘, 내 앞에 계속 둘, 내 앞에 계속 둘.
아, 잠깐만. 하나 더,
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. 망령방 하나 더. 망령방 하나 더.
하나 더 근데, 근데, 근데 거짓 수도 있어.
몰라 몰라 몰라.
거짓 계속 따라오고, 따라오고 있다, 거짓. 얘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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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. 얘네 지금 미로, 얘네 미로, 얘네 미로, 얘네 미로, 얘네 미로 간다.
얘네.
지금. 미로 나왔어? 미로 나왔어. 얘네 지금 성, 글로 간다, 글로 간다. 문 여는 중, 문 여는 중, 문 여는 중. 응이, 응이 앞에, 응이 앞에, 응이 앞에, 응이 앞에 세 명, 응이 앞에 세 명.
머리 한 대.
더 푼다, 더. 올 수 없나?
내 쪽에 다 있어. 내 쪽에 다 있어. 내 쪽에 다 있어.
응이 올 수 없나? 내 쪽으로 와, 내 쪽으로 와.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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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치자, 바로 치자, 바로 치자, 바로 치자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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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찍어, 바로 찍어, 바로 찍어.
내, 내 쪽에 내 쪽에 내 쪽에 악마로 있다. 내 쪽에 악마로. 악마로 나한테 지르는 중.
아, 바로, 바로, 바로.
저쪽에 두 명이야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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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어우.
아 이거 뭐야 그루트 씨발 이거.
와.
아,
왜 안 죽냐 이거.
다 막, 다 막히냐 무슨.
아,
어.
벌목으로 안 된다.
벌목이 더 맞기 쉽지 않다.
씨발.
한시로 뛰어, 한시로. 수로 나가. 아, 이거 안 죽네. 법사, 법사 레인저, 법사 레인저, 법사 레인저 파이터.
저주한대 저주한대 저주한대. 어 잠시만 나 진짜 실수했다. 파리. 파이터 저주한대 나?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다시 밀어보자.
응? 레이저 법사 너무 졸려.
아, 빠벌, 빠벌 피하고, 빠벌, 빠벌 빼고 해야겠다. 야, 이쪽 문 열어, 그럼. 빠벌 세 개지, 빠벌 네 개. 빠벌 다, 빠벌 다섯 개.
볼트한대. 볼트한대.
저 오버로드다, 오버로드다.
볼트한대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천천히.
영상했고. 일단 갈랐어, 일단 갈랐어.
원상? 아니, 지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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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진.
야, 길 막았다, 길 막았다, 길 막았다, 길 막았다.
천천히, 천천히.
파이터 컷, 그리고 레인저 컷.
다 죽었고. 제, 제, 제 오버로드야. 지금 먼저 명사, 명사.
나도
아, 내가 원하도 먹게 준비해봐.
저 저쪽 그거 한 거 봤는데 나 나 일단 회풀 좀. 나 회풀 좀 가져갈게. 회풀.
있잖아.
부페장 짱짱 비쌈. 부페창 천오백 원 시작이.
뭐야? 얘도 무장인데? <laughs> 무장인데?
아, 짱짱 비싼 부페요, 장.
예, 짱짱 비쌈 진짜로.
이건 챙겨야지. 짱짱 비싼 부페 장.
그래, 그래. 짱짱 비싼
근데 이거
아.
부페장.
어, 부패창 내놔. 꺼나.
응? 응?
부패창 안 써야 돼.
얘는 얘는 좀 짤먹이다.
저 정도면 우리
왔다 왔다 워록 왔다.
뭐야 뭐야 뭐야.
워록 서리 서리 서리. 드루이드 드루이드 레인저. 니 마, 와야 된다.
아이 씨발.
트로피 리필해, 트로피 리필해 세워놔.
빠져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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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봐.
두루 두루 레인저 어질두루 어질두루 레인저 각 걔네.
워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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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록.
이거 막을 수 있어? 나 모닥불 좀.
무사풀 해봐. 아 무사풀 안 했구나.
부산대. 나 해볼게, 혼자.
두루 조심해라.
들어온다, 애들.
두루.
나 앉았어.
어 나이스 나이스.
더 한대 더. 애들 빠진다, 애들 빠진다, 애들 빠진다. 다 빠져, 다 빠져, 다 빠져, 다 빠진다.
레인저 조심해. 픽샷 빠진다 픽샷. 어 다 앉았대. 우리 다 앉았대. 니만 살짝 밀어내고.
살짝만 밀어내.
나 못 가줘. 못 가줘 님이.
그래?
불탄데, 불탄데.
다, 다 채웠어 다 채웠어 다 채웠어 다 채웠어.
예?
님 레인저 샷 레인저 샷 다 피할 수 있어?
너무 위험한데?
맞아 그거?
맞았어. 나 일 한 번만.
일단 막아놨어. 안 들어. 나 얘 브루트 하나 브루트 하나 지운다. 브루트 한 개밖에 없다 이제.
아야.
빠진다.
아 이거 내가 한번 돌아볼까? 아 내가 돌면은 님들 다 밀릴 것 같은데. 안 돌 것 같은데. 나 안 돌고 그냥 치킨 해줄 거야.
불탄데. 필대기 좀. 피 채는 거거든, 이거.
나 잠깐 막.
막혔어 막혔어.
막혔어 막혔어.
아 이거 안 돼. 이거 안 돼.
부서져, 이거 부서져, 부서져.
야 기다려야 돼.
부셔줘야 돼 부셔줘야 돼.
나야 들어갈게.
부서줄래? 부서줄래?
얘네 안 잡고 살살게 우리.
아.
아,
나 일 가능? 나 일 가능? 해줄게 해줄게.
나 딱히 하나 남았어.
천천히 천천히.
보호 봐라 보호. 버그를 쓸 때가.
아니 들어오면 해, 들어오면. 가지마 가지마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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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불산대.
아 이거 메디컬로 메디컬로 메디컬로.
어지만트, 어지만트, 어, 어, 아, 죽는다. 어.
아, 씨, 레이저 개딸핀데.
아.
와, 우리 교전 이기고
아, 이거. 도, 도망갈 수 있나, 이거? 도망가도 돼. 안전하게 해봐.
뭐야, 원하도가 있는데? 뭐가 있는데?
어, 아, 나왔다, 아, 나왔다. 둘이 조심해.
레인저 잡으러 가야 돼. 아,
아, 까비.
다 있다.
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
쟤네가 해주지 않을까?
어, 쟤네도 another 때문에 힘들 거야. 템빨.
왼쪽 거 왼쪽 거 왼쪽 거.
죽었다 죽었다 죽었다.
죽었다 죽었다.
보호 포션 독.
템 빨고 있다 앞에.
잠깐만 잠깐만.
뭐야? 네 명인데?
세 명이야 세 명.
아야 아니 네, 네 명이네. 씨발. 네 명 있네.
야, 서리사고 먹어야 되는데. 아이, 못 먹었다.
한 마리 잡은 거 아니에요, 근데?
응.
그러면 쟤네도 많이 먹고 카- 그 이름 많이
아니, 아니 일단 확실한 건 티밍 맞아. 쫓아갔는데 워록을.
입었다? 입었다.
옷, 옷 갈아입는다.
공룡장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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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이름씨 창질해.
리얼
어.
어이 씨발. 우리는 힘이 없다.
아 이거 안 돼.
결국 드루이드 형님이
아.
아 근데
땅 맛있디.
와, 개빵모였네.
야, 문양 존나 좋았어. 야, 체력이 백오십육이야 어질두루가.
와.
아니 그거 그거 갈아 낀 거잖아.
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갈아 갈아 낀 게 갈아 낀 거.